좀 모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가운데 쪽으로 조금만 모여주시면 어떨까요? 뒤에 분들 좀 웃어주세요. 네. 네, 왼쪽도 한번 바라봐 주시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주조연분들이랑 작가, 작가님 잠시만 옆으로 빠져주시고 저희 앙상블 배우분들만 한번 다 같이 단체 사진 찍을게요. 두 줄로 예쁘게 앞쪽으로 좀 모여주세요. 평소 때 굉장히 친하니까 평소 때처럼 좀 친하게 해주세요. 네, 정면 보시고 촬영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럼 앙상블 분들 고생 많으셨고요. 저희 주조연 배우분들과 작가, 작곡가님 같이 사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무대로 나와주세요. 작가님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가운데 쪽으로 부탁드릴게요. 일렬로 설까요? 조금 네, 이열로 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열로 서주세요.
생각하셨을 때 난 좀 키가 작다 하시는 분들은 앞쪽으로 나와주시면 돼요. 네, 가운데 보시고 촬영 시작하겠습니다. 웃어주세요. 네, 약간만 오른쪽 봐주실게요. 네, 조금.